Grin. Got a colony of ants underneath my skin. My bones decay, now I'm gelatin. I swear I'm better, I swear I'm better, Miss Parasite Possessor. The world is burning, I got worms in my brain's gonna bleach my eyebrows, change my name.
오늘 경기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해설의 차범근, 차두리 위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전 시작됩니다. 라이프치히의 킥오프. 볼을 빼앗습니다. 속도가 빠릅니다. 자, 계속되는 인플레이 상황. 자, 골키퍼 막습니다. 운이 좋았어요. 자, 훌륭한 커팅. 지금은 수비의 대응이 빛났어요. 과감하게 볼을 노렸고요. 결국 빼앗습니다. 자, 이 패스는 실패합니다.
Remy Saint Cyr. That's Remy Saint Cyr.
자, 볼을 잘 빼앗습니다.
Please check your pockets and come to reception to claim a lost item.
볼을 탈취합니다. 우선 앞쪽으로 차냅니다. 훌륭한 태클입니다. 히샬리송. 자, 손흥민. 벤탄쿠르. 골키퍼가 정확하게 잡아냅니다.
잘 빠져나왔는데요. 마지막에 조금 고민한 것 같았어요.
골키퍼 재빠르게 전진, 볼을 잡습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two minutes of added time.
티모 베르너. 아, 볼을 놓쳤습니다. 전반 종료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Club Secretary, please note, Mister Moon is in the building.
킥오프로 후반 개시, 토트넘의 볼입니다. 동료도 지원을 옵니다. 자, 좋은 흐름이었는데요. 수비가 밖으로 걷어냅니다. 티모 베르너 클리어하고 위기를 면했습니다. 앞으로 걷어냅니다. 히샬리송. 자, 여기서 오늘 경기의 첫 번째 골이 들어갑니다.
기세를 타고 있어요. 이 선제골 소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공간을 너무 많이 줬습니다. 태클을 해서라도 막았어야 하는데요.
Goal for Tottenham Hotspur. Number seven.
티모 베르너 뚫렸습니다.
너무 쉽게 뚫려버렸는데요.
볼 빼앗깁니다. 팀의 움직임이 공격적으로 바뀝니다. 들어갑니다. 볼은 골대 안쪽으로. 순식간에 빠져나왔는데요. 수비는 파울을 해서라도 막고 싶었겠습니다. 티모 베르너
Goal for Tottenham Hotspur. Number twenty-one.
커팅 잘 읽어냅니다. 티모 베르너. 자, 멋진 커팅, 멋진 태클입니다. 히샬리송 들어갑니다. 골!
Goal for Tottenham Hotspur.
상당히 일방 심판의 휘슬로 경기 종료됩니다.
Number nine.